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오늘도 전국과 세계에서 우리 어린이 렘넌트들에게 정확한 언약을 전달하기 위해 기도하고 계신 우리 어린이 교사들 모두에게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어린이들에게 전하기에는 너무 어렵다 또는 복잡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미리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분명한 이유가 있으셔서 이 시대 이 시간표에 전도자를 통하여 학원복음화 메시지가 선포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이 메시지를 우리 어린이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심부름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놓고 정말 기도하면서 도전하기를 바랍니다. 네, 이 시간에 삶과 미리 누린 초대교회 중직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의 하나님이 택하신 후대에게 정확한 언약의 말씀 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십일월의 서론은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린 렘넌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린 렘넌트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먼저 저와 여러분이 미리 볼 수 있고 미리 가질 수 있고 미리 누릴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십일월 서론에는요, 평생 할 것을 지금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세 가지를 세팅해요. 그리고 예, 서밋의 누림, 이렇게 세 단원으로 해서 서, 어, 서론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 주에 다 하기에는 양이 좀 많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한 주에 한 단원씩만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첫 주에는 일, 일 단원, 어, 평생 할 것을 지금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세 가지를 세팅해요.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주에는 서밋의 누림이 따라와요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주에는 이 세 개를 다 모아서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말을 잘한다고 전달되는 것도 아니고요. 설명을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주의 성령께 없어 우리 어린이들에게 역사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구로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시, 어, 준비하시면요, 분명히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보좌의 능력이 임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어, 영상을 좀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이 서밋 타임과 이렇게 세팅 이런 부분 전달할 때요, 어, 호흡 기도를 중요하게 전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우리의 이 말로만 호흡 기도를 전달하는 것보다는요, 예배 시작하기 전에 이 유튜브에 나와 있는 호흡에 대한 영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좀 짧은 것도 있고요, 어, 긴 것도 있고 그런데요, 선생님들이 적당한 거 고르셔서 매주 틀어줘 보세요. 그러면 이, 이런 영상들은 전부 다 이 호흡을 해야 되는 이유, 이 깊은 호흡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육신의 건강과 마음의 안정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한 단계 더 수준 높은 영적인 힘, 우리는 하늘 보좌와 소통하는 이 기도의 깊은 비밀을 호흡기를 기도를 통하여 누릴 수 있죠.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먼저 영상을 틀어주고, 우리는 이 영상보다 더 수준 높은 걸 한다. 너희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힘을 누릴 수 있는 신분이란다. 이러면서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결론은 서밋 타임이죠. 우리가 세 가지가 세팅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 서밋 타임이 필요합니다. 지금 메시지에는 아홉 가지 세팅이라고 나오죠. 어, 먼저 우리 선생님들이 이 지금 메시지의 흐름을 잘 따라가셔야 됩니다. 수박 겉핥기식의 그런 설명이 아니고요. 내가 메시지의 흐름을 타고 있는 사람은 한 단어를 전달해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정말 내가 그 메시지의 흐름을 타고 깊이 내가 실제 삶에서 누리고 있으면서 전달하시는 분은요, 분명히 그 깊이가 다를 수밖에 없죠. 우리가 정말 혼자 있는 시간에 조용한 시간, 깊은 시간, 고요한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부분이 꼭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어, 혼자 있는 고요한 시간이 필요하단다. 그리고 이 혼자 있는 고요한 시간은 멍하니 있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께 깊은 호흡 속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는 시간이란다. 이것은 대통령도 모르고 어, 네가 다니고 있는 학교의 교장 선생님도 모르는 거야. 이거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렘넌트들에게 주신 비밀이란다. 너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야. 그러면 하루에 한 번이면 제일 좋고, 어, 안 되면 삼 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우리 서밋 타임을 한번 가져보자. 이러면서 이 서론이 중요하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지식을 배워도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훌륭한 포럼을 해도 소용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메시지를 듣고요, 머리만 좀 좋아도 포럼은 얼마든지 합니다. 중요한 거는 아직 어렸을 때에 다윗처럼 사무엘처럼 다니엘처럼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할 수 있는 그런 후대가 자라야 됩니다. 이번 십일월에 이 중요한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십일월 공과는 일과 미리 누린 베드로, 이과 미리 누린 초대교회, 삼과 미리 누린 초대교회 중직자, 사과 미리 누린 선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는 삼과 미리 누린 초대교회 중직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누린 초대교회 중직자는요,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로 칠 절이 본문이고요. 예, 대지는 이렇게 삼 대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이 대지를 전체적으로 미리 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요, 어, 전체 흐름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어, 이번 주에 총 중요한 단어는 중직자인데, 중직자가 어떻게 세워질 수 있었냐? 성령 충만함으로 시작되었으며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중직자가, 어, 세워졌으며, 그리고 이 중직자들이 한 일은 현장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이렇게 흐름을 미리 한번 보시고요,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교회가 시작되었고 중직자들이 세워졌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전도와 선교가 이루어졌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요. 하늘에서 바람 같고 불 같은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죠. 이게 지난주 내용이지 않습니까? 바람 같고 불 같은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열다섯 개 나라에 복음이 선포될 수 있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어떻게 열다섯 개 나라 복음 전할 수 있었겠어요? 다락방에 갇혀서 꼼짝달싹 못하고 숨어있는 상황인데 성령의 역사하심이 아니면 절대 불가능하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십니다. 성령 충만 약속하셨고 지금 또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십니다. 그렇다면 이 성령 충만함을 부어주시는 이유가 대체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원이나 또는 어떤 신비적인 방법을 통해서 불같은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그런 불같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 그 목적과 결과는 무엇이냐? 내 육신의 질병의 치유, 아니면 내 영적 문제 치유, 아니면 우리 가족의 어떤 중요한 문제 치, 문제 해결, 거의 이런 식의 그 목적을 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마가다락방에 임하신 성령의 충만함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열다섯 개 나라에 복음이 선포되게 하셨어요. 전도와 선교가 성령 충만을 부어주신 목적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열다섯 개 나라에 복음이 선포되었을 때 그때에 삼천 제자가 일어났습니다. 절대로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가 서밋 타임이 필요한 거죠. 우리 렘넌트들에게 서밋 타임이 필요한 것은 우리의 한계를 초월하고 시공간의 한계를 초월해서 이삼칠의 빛을 비추게 하시는 보좌의 능력이 역사해 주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삼천 제자가 일어나서 뭘 했다고 돼 있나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강단 말씀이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돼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이게 답이죠. 강단을 통하여 선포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오로지 기도 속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에 전도의 문이 열리고 선교의 문이 열리고 교회가 세워지며 제자들이 일어나는 거지요. 자, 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 보면요, 참된 교회의 모습이 나옵니다. 네, 그, 어, 사도들, 사도들을 통하여 많은 기사와 능력이 나타나고요. 또 완전히 경제 공동체가 돼버렸어요. 자기의 것을 다 가지고 와서 함께 서로 나누었다고 돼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모델로 삼을 만한 참된 교회의 모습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됐나요? 성령 충만함으로 시작이 되었죠. 우리가 이게 지금 우리 서론 부분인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십일월의 서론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메시지의 흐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평생 해야 될 거, 우리는 반드시 서밋 타임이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죠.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 하나님의 그 능력을 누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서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서밋 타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때 필요한 도구가 뭔가요? 그 도구가 호흡인 거예요. 어, 세상 사람들은 몸의 건강과 치유를 위해 호흡을 하려고 하지만 우리는 뭔가요? 우리는 나를 어, 정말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더라. 항상 사로잡혀 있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서 해방되어서 정말 오직 성령 충만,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우리가 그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호흡을 하는 겁니다. 깊은 호흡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어, 그런데 평소에 하는 호흡이 아니고 이 호흡이 처음 하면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영상 같은 거 보여주면서 함께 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을 누리나요? 깊은 호흡하면서 복잡한 기도할 수 없습니다. 또 그럴 이유도 없고요. 깊은 호흡을 하면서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그런 서밋의 누림을 가지는 겁니다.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을 누리는 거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 죽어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셔서 지금도 나의 인생이 세계복음화의 목적에 온전히 좌우되어 심부름하도록 나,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이 서밋 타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럴 때 무엇으로 우리가 세팅되나요? 복음으로 세팅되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그 생기가, 생명력이 내게 회복되고 그 완전한 살아 역사는 에덴의 그 완전한 축복이 내게 회복되는 복음 세팅. 누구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우리에게 전도가 세팅되는 겁니다. 우리, 우리가 진짜 성령 충만함을 받고 복음이 세팅되면요, 한 가지 소원밖에 안 남죠. 세계복음화, 이삼칠 복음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안에 저와 여러분의 가정도 있고 저와 여러분의 가문도 있고 우리의 현장도 그 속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유일한 나의 소원, 나의 목적은 오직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이렇게 딱 세팅이 되었을 때에 바로 이때 시공간 초월, 보좌의 능력, 이삼칠 빛, 이 초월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임해 주시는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 나 자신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업의 현장에 전무후무한 축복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에 예, 전무후무한 축복으로 응답해 주시죠. 이게 달란트 세팅입니다. 그때부터 우리에게는 서밋의 누림이 시작되죠. 이십사 답. 사무엘이 한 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었을 때 평생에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쭉 가게 되죠. 올인하게 되죠. 그게 이십사 답. 그럴 때 나를 초월한, 나와 상관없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 주시죠. 그게 이십오의 하나님 나라. 우리는 내 눈에 보이는 잠깐의 응답, 그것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이 숨겨두신 영원한 것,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 이게 서밋의 누림입니다. 예, 서론을 이 부분에서 제가 잠깐 짚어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이 모든 서론을 누리는 키가 결국은 강단 말씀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이 한 구절로 딱 정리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이 세팅을 어떻게 누리나요? 서밋 타임에 강단 말씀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후대들이 걸어갈 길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서밋 타임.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시간을 강단 말씀 붙잡고 또 기도수첩 말씀 붙잡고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서밋 타임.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대지 일곱 명의 중직자가 선택되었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믿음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뽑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성령은 누가 부어주시나요? 하나님이 부어주시죠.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입니다. 지혜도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일곱 명의 중직자에게 이 성령, 믿음, 지혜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서로 의논해서 아, 이 사람이면 적당하겠다 투표해서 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분이 중직자입니다. 저는 이번 십일월 달에 이 삼과를 통해서요, 우리 렘넌트들이 Remnant 중직자의 비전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세계복음화 시대에 우리의 후대들을 이 시대 Remnant로 부르셨습니다. 여덟 번째 Remnant라고 그러죠. 그러면 우리의 Remnant들이 정말 젊은 나이에 어, Remnant 중직자가 되어져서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그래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이런 모델적인 중직자 되기를, 그 비전이 심겨지는 어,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성령 충만을 주신 목적, 처음부터 이 전도와 선교의 문을 여시기 위해서 성령 충만 주셨어요. 그러니까 열다섯 개 나라 선교의 문이 열렸잖아요. 중직자를 세우는 목적, 네, 현장의 말씀 전파라고 중직자를 세우는 겁니다. 내가 사는 지역, 내가 사는 나라, 내, 그리고 이삼칠 나라와 그리고 또 그 후대에게 복음의 빛을 발해라고 말씀 전해라고 중직자를 세우는 거죠. 그래서 이 중직자들의 한 사역이 뭔가요? 현장의 말씀 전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네, 삼 대지죠. 처음에는 사도들이 시작했죠. 베드로와 요한이 가다가 성전 미문 앞에서 앉은뱅이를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더니 나사렛 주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했을 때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치유의 역사가 나타났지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집사들이 나서지요. 아까 사도행전 육 장에 세워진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지혜 충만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진 중직자들이 뭘 했습니까? 반드시 해야 될 성령 충만의 목적, 중직자로 세워진 목적, 말씀 전하는 사역을 했죠. 그래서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요, 이렇게 빌립, 아, 아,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 집사죠. 스데반 집사가 많은 사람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가 그리스도, 구약을 쫙 인용하면서 정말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 어, 선포하고 최초의 순교자가 되셨습니다. 죽음이 실패인가요? 아니죠. 불신자들이나 죽음, 죽음에 대해서 실패라고 생각하고 재앙이라고 생각하죠. 우리는 죽음은 부활이고요, 영원한 생명의 시작 아닙니까? 자, 이렇게 배, 음, 스데반은 죽은 게 아니고 정말로 하늘 보좌에 주님 품으로 올라가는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에 보면요, 빌립 집사가 저 사도들이 가지 않았던 사마리아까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그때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더라. 지역 복음화가 이루어져 버리죠. 어둡고 캄캄한 곳에 복음의 빛이 비춰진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중직자를 통하여 하고자 하시는 일이지요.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중, Remnant 중직자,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그 목적대로 온전히 쓰임받는 Remnant 중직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세 가지 능력을 갖춘 Remnant로 자라요. 육신적인 능력, 네, 규모가 있어야 됩니다. 시간을 잘 어, 시간을 잘 활용해서 공부도 하고 운동도 할 수 있고 이런 어, 육신적인 규모도 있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능력이죠. 우리는 영적 능력을 일반적으로 영권이라고 많이 부르죠. 영권. 뭐 할 때 생기나요? 서밋 타임입니다. 그래서 다시 서밋 타임이 중요한 거예요. 영적인 능력은 고요한 가운데 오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도 물론 오, 어, 임하시지만요, 혼자 있는 고요한 시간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이 맛을 서밋 타임을 통해서 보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문제, 위기가 닥쳤을 때 당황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께로 집중할 수 있는 이 집중의 능력을 가진 우리 렘넌트들로, 예, 중, 렘넌트 중직자들로 준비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렘넌트들을 어, 새 시대의 중직자들로 세워서 정말 이삼칠의 빛을 비추는, 빛을 비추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죽어가는 현장, 어둡고 캄캄한 곳에서 고통받고 있는 저 현장에 하나님의 창조의 빛, 회복의 빛, 정복의 빛을 비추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세계복음화의 일에 심부름하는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말씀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 세계 어린이 수련회를 최초로 온라인으로 준비하고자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후대가 너무나 중요하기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가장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떠한 준비나 어떠한 사람의 능력보다도 저와 여러분의 그 간절한 기도에 주의 성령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미리 흑암을 꺾어주시고요. 정말 전 세계 어, 렘넌트들이 그리스도 복음 안에 뿌리를 내리고 복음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되는 어린이 수련회가 되도록 기도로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 학원 복음화 메시지를 어린이들에게 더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여기에 심부름하고자 매주 학원 복음화 피피티를 홈페이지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주소로 들어가셔서요, 예, 다운 받으셔서 여러분이, 어, 편리하게 잘 활용해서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이, 이것이 그냥 단어나 구호가 아니라 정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으로 붙잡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구호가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성취하실 언약으로 비전으로 붙잡게 하시고 여기에 하나님의 손에 잡힌 의의 병기로 온전히 심부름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 중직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